안녕하세요. 베드로중고차 서진아빠입니다. 그 오늘은 저희 그 카페 베드로중고차 운영진 소개 차원에서 지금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모습 그냥 간단하게 촬영해서 어 이제 각 닉네임별 카페 내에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한 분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자, 저희 사무실에 있는 저희 그 수상 이력들이에요. 좋은 일 많이 했죠? 자, 여기는 저희 사무실 전경이고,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중부대로 이사이 엔에스 오토허브 내 엔 삼백이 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저는 소개해드렸고, 자, 우리 본부장님, 전 본부장님, 그 카페 내에서는 이제 럭키 아빠를 쓰고 있는 우리 럭키 아빠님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베드로중고차 럭키아빠입니다.
<laughs> 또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다 됐어요?
너무 착하게 보이면 안 되는데.
<laughs> 자, 다음은 우리 그 지호 아빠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지호 아빠입니다.
<laughs>
네. 안녕하세요. 베드로중고차 지호 아빠입니다. 어, 언제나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 실매물로 저희가 이제 허위 매물 없이 네, 고객님께 서- 이제 신뢰를 드리기 위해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믿고 방문하시면은 저희가 정말 어, 믿을 수 있는 중고차를 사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유일한 총각, 우리 카페 내 강남 총각.
안녕하십니까.
자, 잠시만요. 자,
안녕하십니까. 베드로중고차 강남 총각입니다. <laughs> 유일한 총각이기 때문에 많은 여성분들의 성원 감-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화이팅! 우리 원정 씨도 한마디 하시겠어요? <laughs> 자,
베드로 아닌데 왜요?
오늘 그 저희 베드로중고차 운영진 소개 마쳤고요. 어, 중고차 관련 각종 뭐 판매, 매입, 상담 다 가능합니다. 언제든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, 어, 열심히 상담 다 해드리고, 저희도 허위 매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저는 허위 매물을 타도하자는데 아주 적극 한 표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절대 저희가 이렇게 뭐 카페 홍보하고 촬영하면서까지 허위 매물을 할 수는 없고, 저희도 하루빨리 어떤 제도 개선이 마련돼서 허위 매물이 사라지는 걸 원하기 때문에 정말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베드로 중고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